근데 진짜인 것 같다는 거. 땀이 주룩주룩 난다. 반짝반짝해. 밤 되면 진짜 예쁘겠다. 혼신의 힘을 다한 double bed. 와, 근데 여기 bed도 넓다 뭔가. 이십일 층 view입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넓고. 아, body wash 드디어 있다. Wow. 아니, 야경 투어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호텔에서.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이게 뭐라고 예쁘지? 이제 밥 먹고 거의 바로 캐년 투어로 가려고 합니다. 일정이 지금 너무 빡세. 거의 밤샘 루트여서 후다닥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가려고요. 간판도 다 뭔가 라스베가스 느낌이네. 혹시 이것도 손으로 먹는 거야?
어, 다 손으로 먹더라.
음, 재료를 아끼지 않았다. 아보카도가 있어서 짠맛 잡아줘. 매워.
매워?
어, 매워. 어우. 지금 투어 시간이 임박해서 우버 타고 다시 숙소로 갑니다. 근데 확실히 진짜 밤인데도 좀 덥다.
근데 여기가 습하지 않아.
어, 어, 맞아.
건조해. 그래서 안 더워.
그래서 그 불쾌감이 덜해. 바로 호텔 앞으로 투어 버스가 와줘서 이건 진짜 편리한 것 같아. 혹시나 멀미할까봐 멀미약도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 핸드폰으로는 아예 안 보이네. <laughs> 엄청 어두워서 엄청 잘 보여요. 진짜 미쳤어. 그냥 하늘 다 별이에요. 근데 이게 화면에 아예 안 당겨서 제 눈으로 보고 갈게요. <laughs> 사슴이 좀 근육질인데? 갈까? Go go. Morning. 막 가을 돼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막 추운 어짜 어 달아 어짜 달아서 안 달아서 너무 좋다.
음.
날씨 좋다. 이게 초입이구나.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가실 분.
영상에 아예 안 담기네. 눈에 담아가야 될 것 같아, 여기는.
어, 저희 찍었어요.
저 아래는 진짜 아무 생명체도 안 사나?
너무 귀여워.
어, 여기
와, 얘 강하다. 여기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거야. 흡사 내셔널 지오그래픽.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Hi. 어머머머머머머. 주는 척, 주는 척. <laughs> 왜? 물었어?
이거 악 하는 애 아니야?
우리 친구야. 이스턴 림에는 이렇게 계곡, 물이 실제로 있네요. 이게 근데 진짜 아예 안 담겨.
찍었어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여기서 일 점 이 킬로미터 걸어간다고?
어.
호르슈벤드를 갑니다. 진짜 광활한 대지다.
어.
엄청 날렵하게 돌아다녀. 근데 확실히 일찍 일어나니까 하루가 진짜 길다. 아, 일찍 일어난 게 아니구나. 밤을 샌 거구나. 지금 무조건 여기는 양산 필요하겠다. 진짜 커. 그냥 상상 초월로 커. 저 쬐끄만 게 배예요, 여러분. 보이지도 않아, 사람이. 근데 색깔 너무 예쁘다. 약간 지구 색깔 같지 않아? 오, 아주 바위 곳곳에 사람들이 지금 <laughs> 매달려서 사진 찍고 있어. 근데 여기 진짜 위험해서 그냥 진짜 보수적으로 찍어야 돼.
아, 네.
나 진짜 밀면 죽는다, 여기서. No 장난존. 중국식 뷔페를 점심으로 먹습니다.
치킨 맛있는데?
여기 야무지다. 후식까지 있어, 심지어 과일까지 있어. 지금 Antelope 투어 왔는데 여기는 영상으로 남기는 게 불법이래요. 이게 저작권이 걸려 있어서 사진을 좀 야무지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영상에 못 담는 게 아쉽긴 하다. 그럼 다녀올게요. 지금 투어 마치고 숙소 왔고요, 여러분. 오후 일곱 시 반 정도인데 하루 종일 투어를 한 셈이죠. 근데 너무 재밌었다. 완전 추천. 누가 간다고 하면은 추천할 만한 그런 투어다.
그냥 밤에 너무 예쁘다. 밤을 위한 네온사인이야, 이거. 시카고 피자 먹으러 갑니다. 도보 한 이, 삼 분 거리에 있는 거여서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그런
메뉴 한번 싹 보고 갈까요? 유튜버의 삶은 힘들구나.
치즈가 너무 맛있어. 엄청 그렇게 안 세다. 와, 여기 코다리도 맛있어. 아. 아니 근데 야외에 무슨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벨라지오 분수 보러 가요. 미쳤다. 와. 오. 스케일 미쳤다. 오. 대박. 와. 와. 미쳤네. 오늘은 카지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약간 속이 좋아. 느낌 왔어, 오늘. 다 뒤졌다. 야무지게 따고 당당하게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돈은 벌었는데 약간 지금 피폐해.
드세요, 드세요.
어, 우리 몇 시간 했어?
재밌지 않았어?
아니, 재밌었어.
그러니까.
몇 시간 했어? 아무튼 완전 재밌었다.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진짜 절어가지고 도파민에 그만두질 못하겠더라고. Good morning. 두 시 삼십사 분인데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근데 지금 먹으러 가면은 약간 waiting이 없을 수도 있어. 오늘 옷은 검은색 나시에 벨트에 흰색 스커트에 샌들 이렇게 그냥 신어줬습니다. 편하고 시원하게. 우리 원래 오늘 오픈런 뛰려 했는데 여기 <laughs> 대착에 실패. 여기입니다. 이거 앞치마잖아.
아니야, 이게.
<laughs> 앞치마, 앞치마. 이렇게 봉지에 옵니다. 따뜻해. 근데 냄새 미쳤다. 밥. <laughs> 진짜 많아. 파인트 아이스크림 크기. 아, 뜨거워. 음, 맛있어. 밥이 필요해.
자.
음, 찬밥이야. 좋다. 음, 맛있어.
이게 이거, 어, 매워.
음, 음, 맛있어.
음.
Yeah, um, everything is bagged separately, so it should be coming out shortly, okay? It's just gonna come out in a different bag.
아, yeah. Okay, thank you. 음. 음. 아니, 이렇게 따로 나올 줄 몰랐어요. 저희 먹는 것까지 여섯 봉지를 시켰어요, 저희가. 이야.
올라가네.
음.
아, 이렇게 나오네, 쏙.
미니 가재. 완전 통통해. 이게 다 살이구나.
어, 이게 더 다리야.
나 먹어도 돼? 음. 야외 에스컬레이터가 봐도 봐도 신기하네.
아,
오. 오, 이렇게 입구도 튜브.
팬텀 블러. 와.
다이어트 코크.
탐나는데?
난.
귀엽네.
음. 좀 괜찮은데?
마음에 들어?
챙이 약간 넓었었다. 진짜 코카콜라 병이에요, 여러분. 아, 나 이렇게 긴 거 처음 봐. 오, 째꼬미도 있어. 응원봉처럼. 오, <laughs> 대박. 어, 이거 좀 귀여운데? 오, 미쳤다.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 근데 아까 어깨가 좀 좁은 것 같기도 하고 색깔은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 귀여운데? 어머! 너무 귀여운데, 목도리? 스케일이 크다. 팝업 스토어가. 음. 맥주 부어 마시면은 기가 나겠다잉? 카페도 있어서 쉬실 분들 여기 쉬셔도 돼요. 예쁘죠? 뭔가 무난한 색깔. 피가 애매하네. 미쳤나? 확실히 미국 모자가 챙이 엄청 길고 넓다. 영 점 오로 해야 돼.
너무 귀여워.
아, 엄청 크다. 스케일이 달라. 너무 귀엽다. 동전 지갑? 아, 색깔이 진짜 쨍한 색깔들만 모아놨어. 원색 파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약간 파란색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오!
가격, 가격도 착해.
엄청 부드러워.
착하진 않아.
왜 번복해? 여기도 에스컬레이터야.
난 저걸 양보하였지.
귀엽다. 포션 같은 느낌. 와, 진짜 미쳤다. 형형색색. 여기서 초콜릿 직접 담는 거거든요.
그치, 그치.
봉투에. 점점 스케일이 커지네, 위로 갈수록.
어, 뭐야, 에이피엘.
저희는 여섯 시 카쇼 예약을 해서 그 쇼를 보러 갑니다.
어.
엠지엠 리조트에서 하는 거고요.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스케일이 크더라고요. 여기로 가면 됩니다.
엠지.
뭔가 스토리가 이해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됐어. 뭔가 생각보다 근데 불빛이 조금 덜했다. 불 빵빵 터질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쇼 위주? 이야기도 나름 있고. 근데 지금 진짜 날이 엄청 예뻐요. 해질 무렵이야 완전. 아, 아르티, 초콜릿 월드 처음 보는데?
그러니까.
아까 간판에 있더라, 이 브랜드 이름이. 진짜 커요. 아, 이거, 어, 무거워. 어, 뭐야. 일 파운드 바 미쳤다. What the, what, 뭐야. 한 손으로 안 들, 와, 이거 진짜 크다. 아니, 진짜 미국 사이즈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맛있겠는데? 이거 하나 먹을까? 딸기 왜 이렇게 새콤달콤해? 딸기도 맛있는데, 나는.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가는데 저녁은 오이스터 바에 갑니다. 팰리스 호텔 안 카지노에 있는 식당이거든요. 근데 또 기가 막히게 맛있다고 해서 먹고 숙소로 들어가는 루트. 아니면 가는 길에 벨라지오 호텔 분수쇼 한 번 더 볼까? 카지노 쪽으로 갑니다. 여긴 진짜 카지노가 없으면 안 되는 곳이다. 바로 찾아버리기. Waiting 있어요. 다섯 팀 정도 waiting 있었어요. 바로 앞에 카지노가 있어서 뭔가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
여기는 다 빵이 시큼하다.
음, 그 발효된 빵. 어, 이거 맛있는 버터인데.
어때?
어, 와사비 새콤 초장. 잘 구현했어, 잘 구현했어. 아, 엄청 커. 음, 와사비. 근데 굴은 우리나라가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면이랑 떡까지 나와.
어, 우리 스타일이야.
음, 약간 로제 카레 같은 느낌. 음,
Got them. We're impressed.
완전 퍼졌어. 너무 좋아. 면 먹어봐, 그대로. 이거 안 짜다. 음. 저희 분수 또 보러 왔어요. 어제 너무 예뻐서 가기 전에 한 번 더 보려고 왔습니다. 여긴 진짜 두 번 볼 가치가 있다. 시작됐다, 시작됐다. 와! 오! 노래 다르다. 오! 오!
와. 와, 진짜 좋다. 저희 한 번 더 봐요. 세 번째.
Myself in a boat on a river with tangerine tree. For the girl with the sun in her eyes, and she's gone. Lucy in the sky with diamonds. Lucy in the sky with diamonds. Lucy in the sky with diamonds.